자, 지금은 우리 지난 시간에는 예시로서 성년후견인이 한 명일 때 예시였고요. 지금은 성년후견인이 두 명일 때, 복수일 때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후견 등기부, 후견 등기사항 증명서고요. 글자가 실제 양식이다 보니 좀 작을 수 있는데 좀 작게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큰 화면을 참조하시거나 자료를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후견 등기부입니다. 후견 다, 사항, 등기사항 증명서고요. 사건 본인에 관한 사항이 먼저 나오죠. 성명 장땡땡이고 성별은 여성입니다. 생년월일은 천구백오십구 년생 여자, 여성분이시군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성년 후견 사항입니다. 후견 개시 및 종료에 관한 사항이고요. 자, 어떤 사건 번호로서 후견 개시가 됐다. 후견인에 관, 관한 사항, 여기 이제 아래에 성년 후견인에 관한 사항이 기록되겠죠. 자, 첫 번째 성년 후견인 선임입니다. 이름 최땡땡이고요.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육 년생이네요. 오육공삼이공이네요. 실제 사건에서는 요분이 아내였고요. 요분이 남편이었어요. 남편. 남편이 우리 알츠하이머, 알츠하이머병, 노인성 치매에 걸린 아내의 성년 후견인으로 선임이 된 경우였습니다. 자, 근데 하나가 더 있네요. 두 번째, 또 똑같이 성년 후견인의 선임, 똑같은 란이 있고요. 최땡땡이고 칠십팔 년생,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이십일월 칠일생입니다. 실제 사건에서는 요 피후견인의 아들이었어요. 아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년 후견인으로 피후견인의 남편과 아들이 두 명이나 성년 후견인으로 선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한 명이 아니라 복수, 여러 명의 성년 후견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당연히 별지가 존재해요. 무조건, 무조건 등기부에는 별지가 존재합니다. 이 별지에, 자, 우리 로마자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는 지난 시간까지 봤었던 예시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. 자, 근데 지난번 시간에는 예시에서는 볼 수 없었던 로마자 사 번이 있어요. 자, 로마자 사 번은 우리 권한 분장에 관한 사항인데요. 이거는 우리 성년 후견인이 여러 명일 때, 두 명 이상, 즉 복수일 때 존재하는 항목입니다. 성년 후견인이 한 명이라면 로마자 사 번 란은 아예 존재를 하지 않을 거예요. 자, 권한 분장에 관한 사항, 위 각 권한은 성년 후견인들이, 자, 여기에는 뭐라고 했나요? 공동으로 행사함이라고 적혀 있죠. 자, 요 문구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요 케이스에서 성년 후견인이 두 명이었잖아요. 남편과 아들, 남편과 아들 두 명이었잖아요. 이 사람들이 공동으로 행사한다는 뜻은, 자, 여기, 요거 또 대비되는 개념이 각자가 있어요. 각자.
공동으로 행사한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 두 사람이 개별적으로 선택, 대리행위를 할 수 없고요. 둘 다 모두 합심해서 의견 합치를 해서 같이 함께 우리 성년후견, 후견 업무를 법정 대리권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만약 여기에 각자라고 적혀 있다면 이 사람도 개별적으로 성년후견 업무, 법정 대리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 사람도 개별적으로 성년후견 업무, 법정 대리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권한 분장에 관한 사항, 성년후견인이 여러 명이라면 요 사항도 공동이냐, 각자냐, 요런 것도 좀 구분을 해야 되는 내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